요구르카도 한번 가볼까? 요구르카는 시나몬이죠. 자, 가보자. 여기 여러분들 그 얼음곰 그 쓰레기야? 샤베상어 아니면 좀 쓰레기인가? 아, 근데 얘랑 이거 슈즈 보물이랑 좀 잘 맞는 것 같아. 저 훌라후프 넘으면서 막 3단 점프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잘 맞는 것 같기도 해요. 과연 축복 뭐가 좋냐? 일단은 뭐 다 애매해요. 그냥 무난하게 쓰는 거는 노곰인 것 같고, 무난한 게. 그리고 경기 맵마다 다른 것 같아요. 나 지금 얼곰 쓰고 있어. 아, 낙사하려고 했는데. 아, 잠깐, 이거 낙사 어디서 해야 돼? 근데 첫 번째 맵에서 굳이 낙사할 필요가 있어요? 생각해보니까. 여기서 낙사하자. 여기 좋아, 여기 좋아. 나 한번 해보자, 여러분들. 슈즈 뭐 지장 없을 것 같은데? 슈즈 어차피 두 칸만 있으면 되는 것 같거든요, 여러분들. 슈즈가 잘못했네. 아, 이게 시나몬 시작하잖아? 아, 이게 내가 진짜 멀티태스킹 안 되나봐. 에이, 슈즈 다 써놔, 다 써놔. 아, 슈즈 괜히 <laughs> 밀리지 말고 다 써놔, 다 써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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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편하네. 아, 야, 슈즈 이거 빨리 썼어야 되나? 아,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아, 슈즈쿨 개쓰레기인데, 여러분들? 야, 근데 이거 5.39가 어떻게 나와? 보탐 윗길이라고요? 이거 아랫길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지금 180원 남았어, 마지막에. 점수가 아까보다 안 좋은데요? 그쵸? 이거 아랫길 맞죠? 이거 포토카드 때문에 아랫길 가야 되는 것 같아, 보탐. 아, 슈즈 자력을 안 먹어지는데, 저거? 아, 나름 열심히 한 건데 슈즈 자력으로 안 땡겨가졌는데? 어떻게 먹어? 나 진짜 막바락했는데, 슈즈? 저거 슈즈로 저 카드 먹었으면 100만 점 일단 추가될 것 같은데, 그쵸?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 이거 자력으로 다 먹었다. 싹 긁어 먹었다. 그냥 진짜 밥도둑이었다. 거의 뭐 간장게장에 밥 비벼 먹듯이 막 그런 느낌이었어, 방금. 이번 점수 좀 높을 듯? 아닌가? 똑같네, 점수는. <laughs> 점수는 똑같네. 와, 열심히 먹은 것 같은데 보탐길 제일 위라고요? 맞아? 맞아요, 여러분들? 나 진짜 위야? 이거 근데 아닌 것 같은데? 포토카드 쓸 때는 아랫길이 제일 좋은 걸로 아는데? 이거 뭐 돈이 넘치지도 않아요, 이게. 윗길이라는 사람 누구야? 어디서 봤어? 그 정보 어디서 났어요? 남쪽에 사시는 분 라이브 방송 때 위로 가신 걸 보신 듯 하다고요? 잠깐만, 내가 보고 올게, 그러면은. 아, 슈즈 이거 빨리. 이거 내 방송이잖아. <laughs> 위에 나 돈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돈이 있긴 하구나. 오케이, 윗길로 한번 가볼게, 그러면은. 윗길로 가면은 근데 점수가, 보탐 자체가 점수가 높은 걸로 알고 있긴 한데, 왜 돈을 잘 먹어야 되나? <laughs> 아, 잠깐만.
아, 윗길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네, 나 근데. 아랫길 가서 맨 위로 가는 게 제일 잘 나온다고요? 맞아? 아, 누구 말이라는 거야? 이게 아마 점수 제일 높을 거예요, 윗길이 그냥. 내가 알기로는 그래. 잠깐만. 아, 그럼 비교를 하면 되잖아. 몇 점으로 나왔어? 2457? 이게 방금 판이죠? 245, 245에 슈즈 3개. 이게 더 높네. 여기에 점수가 더 높은데요? 그거 윗길이 무검 말고 더 위로 가야 된다고요?
뭔 소리야?
뭔 소리야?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래로 갔다가 여기서 아예 위로 쭉 가라고? 여기서 이 무검길 말고 여기서 한 칸 더 올라가야 된다고요? 맞아요? 여기서 저 자석 먹고 한 번 더? 맞죠, 맞죠. 오케이, 한번 해볼게요. 근데 가능성이 있어. 자, 일단은 맨 아랫길 맞죠? 한번 가보자. 네, 3, 2, 3, 7로 갔어요. 이거 슈즈 1, 2stack으로. 맨 아랫길 갔다가 내려갔다가 맞죠? 맞죠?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올라가고 자석을 먹고 또 올라가라고 이렇게? 오늘 뭔가 좋아 보이는데? 오! 진짜 좋은 것 같은데? 이게 근데 진짜 막 내가 좀 가능성 있다 했는데 진짜네? 감사합니다. 안 되겠다. 와사비님 혹시 제 이메일로 그거 보내주세요. 제가 사죄의 의미로 기프트카드라도 드리겠습니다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나 진짜인 줄 몰랐어, 근데. 아, 이게 근데 뭐 가능성이 있다고 했잖아. 근데 이게 위에 젤리가 진짜 많거든요, 곰젤리가? 닉네임부터 바꾸세요. 와사비 하면 뭔가 사기꾼부터 떠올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아닌가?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카드 먹었다.
이니님 슈퍼채팅 2,500원 빵댕빵댕.
아! 아!
상상도 못한 정첸 융어.
그러니까요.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? 5.4 <laughs> 나올 것 같은데 좀만 더 해볼까? 아, 진짜 근데 와사비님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쿠키런 할 때 여러분들 고정관념 버려야겠어. 시청자분들 훈수 하나하나 다 받들어야 되나 진짜? 아, 나 진짜 뭔가 되게 부정당한 느낌이야. 너무 신선해. 막 제가 떼타슐 빌드 되게 잘 짜시는 분들 보잖아? 그럼 그런 막 충격이 올 때가 있는데 경기에서도 막 다 아는 거 같으면서도 또 몰랐네 내가. 돈을 먹으려면은 아랫길로 갔다가 중간으로 가던가 막 했던 걸로 알고 했는데 그냥 막 세계 일주를 하네 그냥. 보탐 광질 먹고 바로 위로 가서 와리가리? 아래 거대화랑 광질 나오는 거 먹고 바로 위로 가라는 말인가요? 맞나요? 여기서 이거 먹고 올라가야 되는 건가요? 저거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잠깐만. 이 상태 쭉 올라가는 건가? 아닌데? 잠깐, 잠깐. 자, 여기서 내려가서 이거 내려가는 거 맞죠? 여기서 이거 먹고, 아!
뭐였지?
광질 못 먹게 했는데 요 느낌인 거죠? 이게 좋다는 건가요? 점수는 괜찮고.
그러니까 여기서 내려가고, 아! 이렇게인가요? 맞나요? 아, 이거 먹고 올라가면 되지. 맞죠? 오, 이게 점수가 더 좋은 것 같은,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맞죠? 자, 일단 한번 해보자. 이렇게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좀, 쉬운 것 같은데? 그래서 이거 먹고 올라가서 이 자석 먹고 올라가는 거야. 이게 점수가 제일 높아요. 오, 점수 미쳤는데? 아니, 아, 이거 내가 못 먹은 건가 아까? 아, 모르겠네. 일단 저는 이게 좋아 보여요. 여러분들은 또 이게 좋아 보이지 않아? 내가 젤리를 많이 못 먹었나 뭔가? 아, 진짜 진짜 모르겠어요. 나 그게 젤리를 막 100만 점어치를 못 먹었나? 아, 이게 점수가 일단은 높긴 하거든요. 제 입장에서도. 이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, 아, 내가 못 먹었나? 네, 100만 점어치면 진짜 젤리 한 엄청 놓친 거예요. 진짜 한 20, 30개, 부산곰 젤리로만 따지면은 50개를 놓친 거거든요, 거의. 아, 됐어. 아, 여기까지 해. 몰라. <laughs> 여기까지 합시다. 자, 일단은 5.4 마감합시다. 좋아. 여기서 끝냅시다. 보탐길 때문에 좀 길게 돌아간 건데, 아무튼 그 무곰길 가서 마지막에 자석 먹고 올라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? 자, 이게 보탐길을 몰랐어가지고.
Can make me move. You can make me move. Can make me move. You can make me move. Can make me. You can make me move.